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탄강 청년어부입니다. 오늘은 여기 눈도 많이 왔고 강도 조금 많이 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얼음으로 좀 깨면서 고기를 잡을 건데요. 제가 혼자 온 게 아닙니다 또. 네, 안녕하세요.
아요. 아, 또 제가 어부님 고기를 스틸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오늘 좀 얼었어요.
망치 같은 거 있나요? 망치 깨면서 노 저어야죠. 어부님 노 젓고 제가 망치로 깨겠습니다.
좋습니다. 저기 있거든요. 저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럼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구석에 두셨어요?
<laughs> 나 가운데다 둘걸. <laughs> 망치는 무조건 챙겨야 돼요. 여기 앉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VIP.
아, 저 VIP 상석을 또
조심하셔야 돼요. 미끄러우니까 뒤로 다이빙.
이거 저번이랑 승차감이 다르네요. 이거 발 씻고 타야 돼요. 아니면 끝나고 어부님한테 개 두드려 맞거든요.
망치로요. <laughs>
자, 여러분, 어부님이 운전을 하면 제가 요 망치로 두드려 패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할 때는 여름보다 겨울이 낫죠? 여름엔 너무 덥잖아요.
그쵸. 겨울엔 그리고 또 배를 안 타요. 좀 있으면.
아, 이제 얼어가지고 전기톱으로 또.
예. 네. 그쵸.
저희 저번에 옛날에 그 저희 셋이 디즈니 옷 입고 하는 영상 있거든요. 이번에도 한 번 더 해야죠, 그거는.
좀 창피하긴 한데.
<laughs> 셋 다 몸살 걸렸거든요, 하고 나서.
<laughs> 또라이인 줄 알아요. <laughs>
<laughs> 위에서도 막 인사했어요. 저기 한탄강 청년어부님 아니세요?
맞아. 바로 숨고 싶었어요. <laughs> 어머, 어머.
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저 괜찮은데.
아쉽다. <laughs> 출렁출렁하니까 이거 별로.
이거예요?
예, 괜찮네.
뭐 밀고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예, 괜찮아요.
올라탔는데요?
예, 이렇게 깨는 거예요. 한 바퀴 돌리면 이제 하나가 깨진 거고, 그러면 여기 다 깨졌죠, 지금. 순두부 얼음이네, 순두부 얼음. 이렇게.
어머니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세요?
좀 재밌어요. 이런 거 좋아하네. 오! 재밌네. 이 가운데만 좀 세고.
거기 제가 망치로 조심. 야, 이 개새끼야.
무거워요?
개 무겁네요.
오, 자, 오!
쭉 날아서. <laughs>
놓치면 안 돼요?
승모근 발작 왔어요. 잠시만. <laughs> 됐다.
<laughs> 근육 섰어요?
네. 밑에서 섰어.
<laughs>
여기는 잠시만요.
도와주세요.
이발레기야.
빵토르. 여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여기 괜찮아요. 오케이.
야, 좋아 좋아. 오늘 몇 개 벗나요?
오늘 두 개요.
희망 2개요.
네, 근데 두 개에서 안 나오면 세 개.
그리고 어부님 징크스 있거든요. 여기 많이 나올 것 같나요, 어부님?
절대 안 나와요.
이렇게 말해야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나도 안 나와요.
나올 것 같은데요. 하는 순간 그날 망해요. 어머니 근데 망치 무슨 짓 하셨어요?
저요? <laughs> 그게 까맣지? 안 쓴 지 한 10년 됐어요. 어우, 얼음이 같이 들어갈 뻔했어요, 얼음이랑.
왜요?
<laughs> 과연 첫 번째.
자, 첫 번째 강만.
잠시만요.
와, 얼음에 굳은 거 보이시죠?
아.
우와, 어머니 힘 엄청 세 보여요.
아! 잠깐만.
자, 과연!
오우, 있다.
오야!
오우, 씨.
오야, 많아, 많아, 많아.
오, 깜짝이야. 없는 줄 알았어요. 야, 아, 왜 이렇게 적지? 저는 이거보다 더 많았는데 생각보다 없네.
아까 사실 차 타고 오면서 오늘 왠지 많을 것 같은데라고 하셨거든요.
아, 괜히 얘기했다, 씨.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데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속상해.
오유, 괜찮네. 괜찮아요. 어머니. 아, 자꾸 다 어중용이네. 어휴.
보긴 좋아요.
무슨 종류예요?
갈견이 참 맞아요. 꼭지도 있네요.
발견이 참마자 이런 애들 모래무지 다 잡곡인데. 오, 야, 꼭지 씨알 봐라.
어휴.
야, 죽었는데요?
괜찮아요. 죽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냉장고예요, 냉장고.
<laughs> 아, 진짜 괜찮은 거죠?
<laughs> 예, 진짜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그냥 걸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정도면 딱 좋아요. 지금 제가 금 냈잖아요. 지금. 이렇게 하면 가나? 이렇게 하면 안 가네? <laughs> 제가 이렇게 갈게요. Yes. 재밌어요. <laughs> 어디 있는 거야?
두 번째 나왔습니다. 여기 어떨 것 같아요, 어머님?
이거 없을 것 같아요. 아예.
<laughs> 예.
아예 없어라. 오, 있다, 있다.
우와!
아까보다 많다.
아까보다 훨씬 많다.
아, 다행이다.
우와.
아, 없을 것 같았어요. 아, 나와라. 오, 여기도 꼭지가 있다.
오, 저거 뭐예요?
오, 얼음.
아, 얼음치구나.
아, 좋다 말았네. 그럼 마이너스 2마리.
마이너스 2마리.
2마리. <laughs> 네, 천연기념물.
천연기념 맞죠?
아,
사실 여기서 저희는 얼음치를 계속 보다 보니까 왜 이게 천연기념물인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잡혀.
오우, 맞아. 오우야.
아, 마이너스 3마리네.
아, 네 마리요?
4마리네. 아,
약간 잉어 플러스 누치같이 생겼는데 뇌진탕 걸려라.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오, 맞네.
여러분 얘네 안돼! 아니, 잡어 한 마리.
아, 아깝다. <laughs> 얼음치.
얼음치 네 마리 있죠.
한 마리 더 있어요.
들어가, 들어가.
두 마리 더 있네. 아, 예.
또 있어요? 아, 얘는 작은 애구나, 얼음치.
아, 고기 없어지네. 아, <laughs> 아, 여기 또 있네. 아, 제발 안 왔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예요? 갈견이에요?
발견이
와, 진짜 크다. 이거 맛있어요, 어죽으로 하면?
최고죠. 이거 되게 담백해요.
아, 담백해요.
예.
꼭지가 또 들어가 있네. 얘 살아있죠?
살아있어요. 일부러 가만히 있는 거예요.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어.
다행이다.
<laughs> 어이씨, 여기 은근히 세요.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아!
조심하세요, 조심.
거의 다 했어요.
안 돼!
망했다, 이거.
어떡해요?
망했죠, 뭐.
안 돼!
<laughs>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돼요.
아니, 이게 무슨
젠장. 아니, 고무가 빠졌어요. 고무 바킹.
어쩐지 고무가 녹더라고요, 어머니.
아이씨.
여러분, 저거는 어디에서 일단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하고 육지로.
네, 이거 하고 걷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 망치는 저희가 꼭 꺼내도록 할게요.
저 차에 닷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꺼내면 돼요.
아,
어디까지 가 있는 거야, 이거. <laughs> 아이, 뒤꿈치 아파. 아이.
바톤 터치 할까요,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거의 다 했어요.
다 있어요, 거물! 제발 쏘가리 8차 나와라.
어머.
소리만 들으면 참 애매하네요. 노딱 먹겠네.
다 됐어, 다 됐어.
노딱 파티다.
<laughs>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나왔나요? 아, 나왔다! 제발!
제발 많아야 돼 이거.
우와, 여기가 제일 많아요.
우와!
성공했다.
아, 성공했다. 발을 잃었어요 근데. 오, 와 진짜 많다. 이야.
아, 많다. 오, 제일 많아요. 이야,
어헤이. 얼음치 다 살려줄게요.
모래무지
우와, 이거 대물 아니에요?
엄청 큰 거예요.
우와, 이게 입 빨아요. 엄지 빨아. 엄지 좀 빨아봐. 엄지 좀. 다음 거 더 큰일 났어요?
다음 거는 더 두꺼울 것 같아요, 얼음이. <laughs> 무서워 죽겠어요. 족봐봐.
급발이지.
<laughs> 너무 추워요. 물 이거 먹으면은 저기 장 다 파열될 것 같아. <laughs>
어부의 얼음이 날개했는데요? 땡겨가서 아!
싸서 거북선! <laughs> 처음에 재밌었는데 <laughs> 지금 힘들어졌어.
지금 걔 로또 재미없어. 아, 나왔다. 웃으면서 하는 스킬. <laughs>
내가 이런 걸 좋아하네. <laughs> 오케이, 걔 한 바퀴 돌아주고.
멋있어, 멋있어. 감히 비교하기 그러시면 명랑 같아요.
나 최민식이다. <laughs> 돌격하라.
당연히 저희 34입니다.
아, 맞아요. 나이를 잊고 살았어요. 맨날 한탕만 오더니. <laughs> 낚시.
뭔가 더 어머님 표정이 사악해지지.
이게 뭔가 제 나쁜 그런 거 이렇게 죽이고 싶어요. 아, 힘드니까 미쳤네. 얼음 깨는 게 이렇게 재밌었다니. 스트레스 있는 분들 오세요.
진짜 어머님 표정이 진짜 찐이어서 개웃겨요. 와, 눈물 난다. 와, 자, 끌로 해볼게요.
무거워요, 은근히.
어머님 망치 주세요. <laughs> 진짜 무거운데요 이거? 와. 원래 어머님 잠수해서 보시잖아요.
저 잠수 못해요. <laughs> 저 물 싫어요.
안 걸렸대네. 아. 야! 샤세! 이발레게 아, 잠깐.
근데 오른쪽이에요.
어머님 왜 4번 쳤는데 말씀하세요?
<laughs> 안 깨져 이제.
여기 진짜 세.
오케이.
아우 씨.
잠시만요. 볼게요 한번 또.
제발 보여라, 제발. 제발 어머님 줄 보여요?
절대 안 보여.
야, 뭐예요?
잠시만요.
여러분 진짜 와, 진짜 개 힘듭니다. 어머님 이거 혼자서 못 하시겠는데요?
맨날 혼자 해요, 어떻게든.
와, 진짜요? 대단합니다 여러분. 아, 지금 모래무지.
직원 구함. 여기는 한 2개 정도밖에 못 볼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그쵸?
안 봐도 돼요.
<laughs> 오케이.
자, <laughs> 여러분 밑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진짜 혼자 하시는데 너무 힘듭니다 여러분. 한탄강 청년어부 네이버 치시면 밀키트 팔거든요.
어탕 칼국수 출시. <laughs> 에.
방금 또 뜸들이다 홍보했죠? 시원하게 한번 홍보해주세요.
네, 여러분, 어탕 칼국수 2인분씩 택배비 포함 2만원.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대놓고 했어요.
뭐라고요? 택배비 포함 2만원 많이 사주셨어요. 진짜 여기 저는 맛 보장합니다. 진짜 진심으로 너무 맛있어요. 밑에 보이죠 여러분? 드디어! 자, 이제 어머님 알아서 해줄 겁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신난다.
자, 다
오케이. 걸렸는데. 오케이.
잡았어요?
네.
고기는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절대 없어요. 여기 고기 씨 말랐어요.
<laughs> 자, 많이 나오겠다. 이거 이 줄.
예.
에, 보인다. 제발 장어. 장어 금먹인가?
오이, 오이.
왜요?
잠시만요. 없어라, 제발. 오, 있어요.
오, 오, 많아.
오. 아씨. 죄다 얼음치예요.
<laughs> 수익량이 없어. 다 얼음치야.
아, 그래도 모래무지가 좀 있어요, 이번에.
있어요?
네. 와, 진짜 얼음치 많다.
얼음치가 몇 마리야? 얼 때 많이 나와요.
얼음치가요?
예.
얼음치가 아니라 얼음치잖아요, 그죠?
네, 얼음치. 겨울에 많이 나와요, 겨울에.
그래서 약간 얼음치라고 지었나봐요.
아, 근데 이쁘긴 해요.
추측이에요. 네, 먹어보고 싶다.
아, 저도요.
제가
먹어보진 못했어요, 근데 아직.
안 되죠.
예.
<laughs> 먹으면 안 되죠.
<laughs> 죄송해요. 추워서 미쳤나봐요.
먹어봤어요 라고 하는데 그 영상 그거 가지고 있다가 협박하는데 모래무지 한 박스 보내세요.
<laughs> 없다.
없어요 여러분. 얼음치 없습니다 여러분.
다 살려줬어요.
마지막 하나.
하나만 더 볼까요?
네, 좋아요.
이 위에는 너무 얼었을까봐 안 될 것 같아요.
저긴 안 될 것 같아요. 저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볼까요?
아니요?
<laughs> 같이 입수. 수중 촬영.
둘 다 수영 못하는데.
<laughs> 때쯤에 원래 엄청 많이 나와야 되는 건데. 다시 또 거북선!
하나. 동사!
오케이! 근데 여기.
와, nice nice.
오, 오케이.
Nice. 없어요.
그래요? 저 이순신.
하겠지?
이야! 더 이상 안 가네. 거북선.
언니 렉보다
야! 야!
노딱 여기까지 할게요. 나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네, 간다!
이제, 야! 돌격하라! 됐습니다.
나왔어요?
예. 아, 임진왜란이었다.
한장 찍었습니다, 한 장. 와, 얼음 속에서 나온 거 보세요, 이거.
오, 얼음치래끼들.
어휴, 어휴. 아, 그래도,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면 뭐 일당했죠. 얼음치만 아니었으면.
얼음치 한 2kg 될 것 같은데.
얼음치 너무 많이 나.
이거 천연기념물 풀어주면 파실 거예요?
<laughs> 무조건 팔아야지. <laughs> 너무 많이 나와.
자, 여러분, 얼음치 살려줄게요. 자, 가라. 어우, 너무 많다. 이것도 얼음치요. 이게 조그마한 거는 헷갈릴 수도 있어요, 다른 어종이랑. 그래서 잘 보고 무조건 풀어줘야 됩니다.
이게 제일 헷갈려요. 이게 얼음치. 눈 참마자 같죠?
우와, 못 봤어요, 저는. 와, 참마자 같아.
아, 벌금 낼 뻔했네.
우와, 씨. <laughs> 벌금 낼 뻔했네. 없어요.
이런 거 살려줘야 돼, 이런 거.
어때요?
잉어.
아, 잉어, 잉어. 새끼 잉어.
이건 잉어. 붕어.
아, 이건 붕어예요.
예.
아까 잉어고.
예.
어떻게 아세요, 이렇게?
수염이 있어요, 잉어는.
이거 놔줄까요, 납자루?
예, 이거 필요 없어요.
이거 예쁜데 관상으로 많이 하는 거거든요. 버릴게요.
이거 끝.
맛이 없어요. 끝. 자, 여러분, 이렇게 다시 설치해두고, 자, 육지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돌격하라 해야 되는데. 하나 더? <laughs>
어머니 영웅놀이에 빠져가지고.
재밌어요. 여기 활 없어요, 활? <laughs> 등에 차게. 돌격! 돌격하라! 돌격!
엑스모드!
아! 아!
아, 개웃기다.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확실히 얼음이 두꺼워요, 어머니.
잠시만요.
안 돼도 괜찮아요.
열받았어요. 그만할까요? 아, 힘들어. 아, 치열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끝이 났다. 한량.
조선짱.
조선장.
자, 여러분 육지로 바로 가볼게요.
네, 이렇게 고기를 잡고 왔는데요. 지금 팡님, 은혜씨 또 이제 임신하셔가지고 이렇게 어죽용 딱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오늘 덕에 더 얼음도 많이 깨보고 라이근 아파 죽겠네.
<laughs> 그래도 끝나고 이제 눈이 와서 다행이네요.
<laughs> 아, 진짜 힘들었죠.
양양까지 또 가셔야 되는데.
빨리 가야겠다. 미끄러져.
<laughs> 그러니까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여러분 고기를 잡고 왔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먹는 거는 조금 늦게 촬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저희 가족들이 다 모였습니다. 저희 조카들도 있고 저희 누나들도 있고 한데 가족들이 다 모였으니까 치킨을 한 6마리 시켰어요. 왜냐면 저희 가족이 워낙 조용해라. 오리 치킨. 아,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 빨리 식당으로 가서 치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아, 예나 인사해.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이름, 나이는요?
예나, 예나.
그럼 가자. 이제 치킨 먹으러 갈 거지? 좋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여기다가.
많이 받으세요.
<laughs> 빨리 가자. 네, 여러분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치킨 많다. 치킨 몇 마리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6마리. 예서야 빨리 앉아. 치킨 먹게.
삼촌, 저는 치킨
정민아, 자기소개 멋있게 해봐. 그럼 영민아, 정민아, 정민아 말 좀 들어라.
여기가
여러분 제 조카가 춤을 춘답니다. 춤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바로 춤춰줘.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와, 춤, 이제 춤. 야, 무빙 해줄게. 카메라 무빙. 아, 오, 오. 야, 발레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그럼 뭐야? 이야, 잘한다. 야, 그냥 청소하는 거야? <laughs> 아, 이제 그만, 그만. 이제 치킨 먹어, 치킨. 어지러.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기다려.
싫어요? 알았어요. 미안해요. 이거 먹어 얘들아. 이제 치킨. 닭다리. 정민이가 좋아하는 닭다리, 그지? 아직 뜨거워? 그럼 이따 먹을 거야? 너도 찍어줘? <laughs> 왜?
지금은 신고할 거예요.
<laughs> 야, 너 먹지 마. 찍기도 싫다. 정빈이는 아주 카메라가 체질이네. 어우, 그건 뭐야? 춤이야?
총 주는 거.
총 쏘는 거야? 박수 한번 쳐줘. 여기다 박수 한번 시작. 오케이. 네, 끝. 이제 가만히 멋있게. 샥. 우리 정빈이 잘생겼는데, 어우, 콧구멍까지. 이야. <laughs> 정빈이 유튜브 할 생각 없어? 그런 생각 없어? 알았으면 오늘 먹는 거 한번 보고 유튜브를 할 수 있는지 판단해 보겠어.
이거요, 찍어요.
어?
형아, 나 오늘, 누나 나 오늘 먹방 찍을 거야.
<laughs> 오늘 먹방 찍은데, 근데 삼촌 잘 먹겠습니다 안 해?
잘 먹겠습니다.
뜨거워.
예서도 해봐.
잘 먹겠습니다.
그래, 정민이는 좀 독특하게 재밌게.
생각 안 나?
뜨거워요.
뜨거워? 아, 그러면 언제 찍어 도대체? 먹방하는 분들은 뜨거운 것도 잘 드신단 말이야.
뜨거운 거 싫어해요.
진짜?
네.
그럼 뭐 좋아해?
차가운 거.
차가운 거?
그러니까 지금은 좋아해요.
그러면 우리 다 먹고 마지막에 먹을래? 우리 다 먹고. 아, 장난이야. 삐졌어?
그럼 마지막에 해야지.
장난이야. 아니야. 정빈이가 먼저 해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다 먹지.
아직 시작 안 했죠?
시작하고 있어 지금.
아, 진짜요?
카메라 돌아가고 있어. 그럼 우리 예나 먼저 먹을 거야? 아, 이쁘게 나오네 우리 예나. 오케이, 이제 시작해도 된다고 얘기해봐. 시작.
시작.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이제 먹어도 되겠다고 얘기를 하라고. 이제 제가 치킨 닭다리를 먹어보겠습니다 해야지.
아니, 삼촌이에요. 삼촌이 말해줘요.
먹어야지. 너 유튜브 많이 보잖아, 정민아.
빵은 안 보는데 별로.
진짜? 알았어. 그러면 마이크도 해야 돼. 진짜 제대로 할 거면 마이크도 해야지.
아, 들어요?
빨리. 됐어. 오, 유튜버가 된 거 아니야? 시작! 천천히 먹어야 돼. 어때?
이 껍데기는 맛이 없어.
맛있어?
네.
이 껍데기 맛.
무슨 맛 표현도 해주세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고소한 맛.
고소한 맛이 나요? 최대 치킨 몇 마리예요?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요.
난 맨날 엄마가 한 개씩만 사줘요.
한 개가 혹시 한 마리예요?
아니요.
그럼
한 바퀴 사줘요.
<laughs> 한 박스가 한 마리잖아. 근데 그걸 혼자 다 먹어요?
엄마도 뺏어 먹어요.
그거 안 뺏어 먹으면 혼자 다 먹을 수 있었어?
어제 이거 먹었어요.
예서도 잘 먹어? 예서 잘 못 먹어? 너 이렇게 잘 먹어? 정민 그거 뭐야? 물이야?
네.
내가 깔아준 거.
예서가 떨어졌어?
너무 더운데.
많이 먹어.
하나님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왜 나올까봐 그래? 안 나와. 아, 참 모자이크 해줄게.
모자이크 너무 웃기다.
하나 먹어봐야겠다. 에?
어, 이것도 있네. 나 이게 좋아. 까놓은 거 있다. 여기 찍으면 <laughs> 뭐 어디 뭐해? 내가 잡아줄게 그냥.
알았어. 오케이. 이거 너무 큰데?
양념 좀 줄까? 저건 닭다리만. 아무도 안 하고 먹을 거야?
왜 이렇게 조용해? 맛있다.
닭다리 좀 옮겨줄까?
네, 여러분 이렇게 아주 즐거운 명절을 보냈습니다. 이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셔서 열심히 다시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